이 추운 겨울 모든 것은 꽝꽝 얼어붙었습니다. 우리의 마음도 움츠려들지요. 근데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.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켜라. 사단은 우리에게 되돌이표를 설치해놓고 늘 옛생활로 돌아가게 만듭니다. 늘 육으로 살아가는 옛생활로 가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은 새 마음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나 마음은 생명을 담고요. 마음은 믿음을 담고요. 마음은 생각을 담습니다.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 담느냐가 그 사람을 말해요. 나이 60이 되고 70이 돼서 거울을 가만히 봤을 때 내 안에 예수가 들어있으면 예수의 얼굴이 나오겠지요. 사랑하는 여러분, 멋지게 늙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러려면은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담아야 돼요. 그 예수의 마음이 어떻다고요? 온유하고 겸손하고 섬기는 마음이라고요. 그래서 교회는요, 섬기는 곳이에요. 가정은 섬기는 곳이에요. 가정은 온유한 곳이에요. 그렇게 내 안에 예수의 마음, 성령의 바람이 들어오면은 나오는 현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일치된 마음이에요. 여러분들 고조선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를 쫙 보고 세계 역사를 보잖아요. 구석기 시대부터 전쟁이 끝난 적이 없습니다. 사람이 모인 곳에 전쟁이 끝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요즘 현대에 들어와서 이 전쟁을 총칼로 하지 말고 펜으로 하자고 나온 게 투표제입니다. 다 전쟁합니다. 그래서 다 험담하고 가짜뉴스 퍼뜨리고 막 그러지요. 왜냐면 전쟁이라서 그래요. 그런데 교회는 일치된 마음을 갖자는 거예요. 일치된 마음을 갖는 비밀이 뭐라고요? 하나님이 새 영을 불어넣어 주셔야 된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새 영을 가득가득 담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부드러운 마음이에요. 내 마음이 여기다 콩을 심으려면은 돌을 다 드러내야 돼요. 하나님이 생명을 심으려면은 내 안에 있는 돌을, 자갈을, 모래를 다 드러내야, 그래야 생명을 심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나에게 와서 복을 부어주시고 싶어도 내 안에 돌덩어리, 자갈덩어리라 하나님이 복을 못 주시는 거예요. 맨날 우리는 하나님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그러는데 나는 부드러운 마음에 간단다. 나는 하나된 마음에 간단다. 오늘 우리 예배드리면서 우리는 부드럽지 않아요. 우리 마음이 하나 돼 있지 않아요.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, 성령이 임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 돌 같은 마음이 아기살같이 부드럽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좀 손해 좀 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네 인생이 진정 마음속에 예수를 담아 남들이 보면은 교회 다니시지요, 권사님이시지요, 장로님이시지요, 목사님이시지요, 이런 소리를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당신이 예수 믿으니까 내가 참 좋다. 남편 입에서 나왔으면 좋겠어. 우리 권사님들이 밥을 해주신 권사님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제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. 서로 이러고 살았으면 좋겠어. 우리 이 엄동설한 부드러운 마음, 하나된 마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멘. 기도합니다.